자, 유형확인 보겠습니다. 겉넓이, 아, 겉넓이는 요 일단 밑면적부터 구할게요. 팔, 팔 이렇게 되겠고, 근데 옆넓이는 요 삼각형이 몇 개 있습니까? 네 개 있죠. 밑변 곱하기 높이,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, 그게 네 개 이렇게 했으니까 합하면 이백오십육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원뿔의 겉넓이, 일단 밑면적부터 보겠습니다. 오 센티미터니까 파이 알 제곱, 그 다음에 옆면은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여기가 팔, 반지름이 오니까 요 길이는 이 파이 알 되니까 오, 얼마? 십 파이 되겠습니다. 그죠? 다음 이 파이 알 곱하기 팔, 그죠? 이분의 일 곱하기 이 파이 곱하기 팔, 그럼 요 약분되면 보니까 오 파이하고 팔이니까 사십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십오하고 사십에서 육십오 파이 이렇게. 음, 뿔대 겉넓이 같습니다. 자, 윗변하고 오, 이십오 됐죠? 그 다음 밑변 십하고 십이니까 십 곱하기 십 됐고, 그쵸? 옆면은 보면은 피타고라, 아, 저, 사다리꼴이니까 밑면 십, 윗면 오, 그럼 밑면 십, 윗면 오, 이분의 일 곱하기 오 높이. 그러면 그게 몇 개입니까? 네 개죠, 네 개. 하면 이백사십. 그러면 밑면, 윗면, 옆면 해서 삼백육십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보면 원뿔대 보겠습니다. 원뿔대. 일단 요거 넓이부터 구해야 되겠죠. 삼이니까 파이 알 제곱, 파이 알 제곱하면 요거 나왔고, 요거 육 파이, 파이 알 제곱 됐고, 밑, 밑면하고 윗면 됐고, 옆면은 어떻게 하라 그랬죠, 선생님? 음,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, 그죠? 그럼 요거의 반지름, 요거의 호의 길이는 뭐야? 요거의 원둘레와 같으니까 이 파이 곱하기 육, 그러면 십이 파이. 요거는 누구와 같다? 요거의 둘레와 같으니까 반지름 삼이니까 이 파이 알, 파이 알 하면 삼 하면 육 파이 되겠죠. 그럼 십이에서 육 파이 빼면 되겠죠. 십이에서 육 파이. 그죠? 아, 예, 예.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큰 거는 칠, 칠이니까 여기는 얼마? 사가 되고 여기는 칠이 되겠죠. 그죠? 그럼 부채꼴 넓이, 큰 부채꼴 넓이에서 작은 부채꼴 넓이 빼면 되는 거니까 큰 부채꼴 어떻게 하죠? 음, 십이 파이, 그죠? 이 파이 알이니까 십이 파이 곱하기 십사, 이분의 일, 그죠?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파이 곱하기 십사, 적분하면 칠, 십이하고 칠 하죠. 여기 보면 십이하고 칠은 약분하면 칠이니까 팔십사, 그죠? 얘는 큰 거는 팔십사 파이가 될 거고, 요거 작은 건 어떻게 됩니까? 음, 육하고 칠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육 파이 곱하기 칠이니까 약분하면 한 이십일 파이 되겠네요. 이거는 이십일 파이, 그죠? 여기서 이걸 빼야 되겠죠. 자, 봅시다. 그러면 다 됐네요. 그죠? 음, 윗넓이가 파이 알 제곱, 삼 파이 제곱, 그러니까 파이 곱하기 삼의 제곱, 요건 육 파이 되면 요건 삼십육 파이 될 거고, 요거는 육 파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팔십사에서 이십일 빼면 되겠죠. 팔십사에서 이십일 빼면 육십삼 파이, 그리고 여기다 더해주면 백팔 되겠습니다. 회전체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. 요런 원뿔이 되네요. 원뿔. 원뿔의 이 최대의 겉넓이 했으니까 밑면 파이 알 제곱, 옆면은 이렇게 부채꼴 나오니까, 그죠? 반지름이 오니까 여기는 이 파이 곱하기 오, 십 파이 되겠죠. 파이에다가 요 모선이 십삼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십 파이 곱하기 십삼, 약분하면 오니까 오하고 십삼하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육십오. 아, 육십오니까 요거 계산해서 육십오, 이십오 파이, 우리 합쳐서 구십 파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